턱벌 비행기.
行李、過大或易碎品，例如嬰兒手推車、樂器或運動。
나의 첫 팀홀튼.
와, 또 나왔어.
자, 이게 캘리포니아로.
화려하다, 화려해. 당근 귀여워. 그림 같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와. 이거 진짜 흔해지겠지? 이런 동물들도.
어,
어제도 사실 우리 차 타면서 보긴 했잖아.
어.
아, 귀여워.
아니, 우리가 차가 우리를 기다려주듯 <laughs> 청설모 기다려주게 되네.
어. <laughs> 첫 시리얼.
짜잔.
오, 아, 마시멜로 있네.
아, 좋아.
응.
이렇게 해도 될까요? 여기만 자를까요?
아이, 상관없어. <laughs> 어차피, 가위 없으니까 그냥, 어.
그러면 어차피 다 먹을 거니까. 아, 나 이거 밀고 가는 거 있긴 있어. 이따 꺼낼게.
<laughs> 그런 거 왜 가져오냐고.
여기서 사면 비싸죠? 무슨 뭐 토끼인가? 이것저것 있는 것 같긴 하다.
뭔가 트리 모양이랑.
아,
와, 쓰레기차.
우와. 여기 쓰레기, 아, 여기다 버리면 되나 보다.
아, 통도 저렇게 있구나. 이렇게. 응.
아, 완전 집 앞마당인데.
여기서 당일에 못 받은 워크퍼밋을 받았습니다. 안에는 못 찍을 것 같고. <laughs>
더블더블도 유명하다.
더블도.
웬디스 가는 길. <laughs> 웬디스 첫 주문. <laughs> 이거 해피밀 같은 거구나. 사이드 공간은? 네, 이거 일단 뚜껑 빼고.
여기 종류가 기가 막혀.
귀여워. 아, 진짜네.
이거 봐.
어, 어, 어.
이거를 이게 또 끝이 아니라 여기서 이거 들어가면은 맛이 또 있어.
아, 미쳤다. 미쳤다. <laughs> 미쳤다.
그치? 선생님 이거 먹어.
우와.
나도 이걸로 찍을래.
신기하지?
<laughs> 나 뭐 먹지?
이게
저건 어때? 이거 베리 그려져 있는 거?
이거 root beer.
어. Beer? 이거 술이야?
아니, root beer 그 음료수야.
어. 아, 음료수야?
근데 root beer 이게 또 바닐라 맛이랑 일반 있는 거고.
아, 바닐라 시럽.
자, 이제 스프라이트 한번 볼게요.
응, 응.
제로 스프라이트 들어가면 맛이 이렇게 있어.
어, 어.
오, cute다.
야, peach도 있고 체리도 있고 너무 좋은데?
나 되게 많다. 근데 다 리필해서 넣을 수 있는 거잖아.
어.
어, 무조건.
와.
여기다가 얼음 이렇게 깜짝거려.
어. 여기다 이렇게 놓고?
저기 뒤에 누르면은 얼음이 나와.
어. 아, 아, 아. 됐어. 고마워. 그러면 나 그거 먹을래. 스프라이트 strawberry.
오, 분홍색이야. 대박.
아!
나 저것도 눌러야 돼.
왜 안 나와?
어. 누르고 있어야 돼? 누르고 있어요. 아? <laughs> 아, 됐어. 헐. Thank you.
귀여운.
넌 지겨워.
아니,
<laughs>
전화기잖아.
뭐, 지키까지는 아니, 아직은 괜찮은데.
어, 어. 아직은 괜찮아. 우린 처음인걸.
근데 처음은 진짜 신기하긴 하다. 특히 음료기계.
어.
어, 맞아.
그니까 저거 너무 마음에 들어.
좋다.
그치? 저거
어.
음료기기 우리나라에도 들어왔으면 좋겠다.
완전, 그니까 도입하고 싶대.
막 저거 막 저거 계속 리필하면서 오래 있는 사람도 있어?
어. 도입하면 돈 많이 벌 것 같아.
아, 진짜? 아. 여기가 SIN number 발급받을 서비스 센터. <laughs> 사람이 많을까? 가보자고. <laughs>
그것밖에 안
음. 음.
어디
구글 가격 보고 왔는데 가격은 다 달랐던. <laughs>
구글은 뭔가 사진으로만 돼 있어서
이럴 수가.
어.
그게
내가 빨리 올려서 정정해줘. 가격 올랐다고.
이게 진짜 가격. <laughs> 나는 팔라펠, 그 다음에 나머지 둘은 치킨? <laughs> 치킨. 이거는 절대 열어서 먹으면 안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냄새는 약간 옛날에 맡았던 코슬로 냄새 같기도 하고.
음. 코울슬로?
응.
어?
오. 상큼한 냄새?
응, 그 소스가.
음. 음. 어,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음.
뭔가 안에 이렇게.
우와.
신기하다. 뭘 이렇게 생선이랑
신기해. 응.
음.
뭘 주물러서 만드는 건가?
그런 것 같아. 뭔가 같이 해서 튀긴 것 같아.
아, 여기 이름 자체가 팔라펠 카페네. 그거 먹었어야 되는데.
맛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약간 무슨 맛이야?
막 고기 같은 느낌은 아니고, 고기 조금이랑
응. 응.
야채 섞어서 반죽한 다음 먹은 튀김 느낌? 맛있어.
나도 찍어야지. 나 먹는 거.
아, 팔라펠이래.
팔라펠.
아, 병아리콩이나 자두를 다진 마늘이랑 양파, 파슬리, 커민, 고추씨, 고수잎과 함께 갈아 만든 거래.
아, 오, 맛있겠네.
음, 음.
고수향도 나?
아니, 거의 안 나.
왜 안 나?
좀 매콤하게 먹어도 맛있겠다. 튀긴 거보다.
음.
이거
이 순서대로 작은 거야?
와, 이건 처음 봤어.
큰 순서.
어, 제일 크고?
2불, 1불, 0.25, 0.10, 0.05.
응. 어,
0.05?
나중에 영상 보내주라.
응,
어.
근데 얘가 크기가 더 작아,
헷갈려.
그럼 뭐라고 불러야 돼?
얘보다. 그냥 2불, 불,
응. 어,
아, 그냥 그렇게 불러?
그냥 $2 아니면 박스라고 할 때도 있고.
박스.
이런 거는 약간 센트?
얘네 센트로, 여기 써 있어, 센트가.
아,
센트라고 써 있는데,
음, 음,
쿼터로 달라고 할 때도 있어.
아, 25?
쿼터?
잔돈 계산할 때, 쿼터로 달라 그러고.
음.
그러면 이런 걸로 그냥 이걸로 계산해 주면 돼. 그냥 별거 없어 진짜.
이게 동전은 다섯 가지 종류야?
응. 그냥 얘네는 헷갈릴 일이 없잖아.
응,
2불, 1불,
2불 1불 0.5.
응,
0.25불이니까. 근데 얘네가 많이 헷갈리거든. 이렇게 와서 두 개 있을 때 좀 더 큰 거가 0.05라고 그냥 생각하면 돼.
응, 응.
제일 작은 게 0.1불.
아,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거구나. 옛날에 우리나라도 이렇게 막 충전하는 거 많았던 것 같은데.
응, 맞아.
티머니 카드.
뭔가? 여기다.
어허.
오. 에이, 만들었다가 카드. <laughs>